네, 옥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Reading Tutor, 자, 스타터 3권의 자, Section 6의 자, 2번 문제 해설하겠습니다. 페이지 60쪽입니다. 자, 문제는 다 풀으셨지요? 자, 주어 동사 찾으면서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many musical instruments have a long history. 자, 많은 음악 악기들은 have 가지고 있어요. 뭐를? A long history. 자, 긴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자, one of the oldest instruments. 여기까지가 주어죠? 자, one of. 자, 이거 나와요. One of the 최상급, one of the 플러스 최상급. 최상급 플러스 복수명사예요. 복수명사. 자, 이거 적으세요. 자, 가장 최상급한, 가장 뭐뭐한 것들 중 하나. 가장 뭐뭐한 것들, 복수명사들 중 하나야. 가장 뭐뭐한 것들 중 하나란 뜻이 하나, 하나. 하나가 주어요. 이것은 하나. 주어가 뭐예요? 이 덩어리들이 주어에 왔을 때는 one이 주어요. One. 하나가 주어요. One. 그러니까는 동사를 단수 동사를 써야겠죠. 그쵸? 단수 동사를 써야 돼요. 단수 취급합니다. 왜냐면 one of the 플러스 최상급 뒤에 복수 명사거든. 복수 명사니까 복수 동사를 쓰겠구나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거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자, one of the oldest instruments. Instrument 뭐지만 뭐죠? 동사는 is입니다. Is. 왜? One이 주어기 때문에 그래. One 하나가 주어야. 자, 가장 오래된 악기들 중에 하나는 is다 뭐? The didgeridoo, the didgeridoo, didgeridoo입니다. It was first played by native Australians about 40,000 years ago. 자, 그것은 뭐였다? 최초로 연주되었다. 뭐에? 누구에 의해서? Native Australia. 자, 호주 원주민에 의해서 최초에 연주되었어요. About 대략, 이거 about 대략이라는 뜻이에요. 대략 40, 아니 4만 년 전에 연주되었습니다. The didgeridoo is a long wooden wind instrument. 자, 그 didgeridoo는 is다. 뭐다? 길고 나무로 된 관악기입니다. 자, wind instrument 하면 이게 관악기예요. 바람을 넣어서 부는 악기니까 플룻 같은 거, 뭐 클라리넷 같은 거 그런 악기를 말합니다. 나무로 된 그런 악기입니다. 자, it looks like a pipe. 자, 그것은 뭐처럼 생겼어요? Look like 뭐처럼 보이다죠? 뭐처럼 생기다. 자, 그것은 파이프처럼 생겼어요. It can be 1 to 3 meters long. 자, 그것은 뭐가 될 수 있다? 자, 1, 2, 3. 자, 이건 뭐냐? A to B.
A에서 B로. 자, 우리 직장인들 출근하는 걸 뭐라 하냐면 9시에 가서 6시 퇴근이죠. 그래서 9 to 6라는 그런 표현을 써. 그래서 9시에서 6시까지. 그래서 요거에 빗대면 1 to 3 meters 뭐야? 그것은 1에서 3m 정도의 길이가 될 수 있습니다. 라는 뜻이야. 굉장히 크죠. 1m에서 3m면 3m면 사람 키보다도 더 클 수도 있겠네요. 어떤 악기는. 자, you can play it by vibrating your lips and blowing into it. 자, 당신은 불 수 있어요. 그것을 이때 그건 뭐야? didgeridoo겠죠. didgeridoo를 불 수 있어요. By 플러스 동사 원형의 ing 나왔습니다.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해석할 때 굉장히 많이 나오죠. 적어주세요. By 플러스 동사 원형의 ing 하면은 뭐뭐 함으로써, 뭐뭐 함으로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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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 함으로써. 자, 뭐뭐 함으로써라고 해석하세요. By vibrating. 뭐야? Vibrating, vibrating 하면 뭐 진동함으로써라고. 진동하다니까 your lips. 너의 입술을 진동함으로써. And 그리고 자, 뒤에 ing 또 나왔죠? 자, ing 1 and 접속사 뒤에니까는 그것도 to 할 수 있으면 ing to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동사는 아니죠. 진짜 동사는 can play죠. 자, 당신은 이 didgeridoo를 연주할 수 있습니다. 너의 입술을 진동함으로써 그리고 그것 안에다가 바람을 불어 넣음으로써 연주를 할 수 있어요. The didgeridoo has one base tone. 자, didgeridoo는 가지고 있어. 뭐를? 하나의 기본 음을 갖고 있습니다. But 그러나 players can make some higher tones too. 그러나 연주가들은 만들 수 있대요. 뭐 몇 개의 더 높은 음 또한 만들어낼 수 있대요. Traditional didgeridoos are made of eucalyptus, a hardwood. 자, traditional 전통적인 didgeridoo는 만들어졌대요. 뭐로 만들었어요? 유칼립투스로 만들어졌대요. 자, 유칼립투스 뒤에 콤마 보이죠? 이 콤마가 뭐냐면 바로 동격을 나타내요. 동이 한자로 같을 동이야. 그러니까 이 유칼립투스랑 뒤에는 a hardwood가 같다라는 거예요. 유칼립투스가 곧 뭐야? 단단한 나무라는 거야. 자, 유칼립투스 곧 단단한 나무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native people don't carve out the inside of the tree. 자, native people. 자, 원주민들은 carve out. 자, carve가 어디에 새기다라는 뜻이거든요. 자, 여기서는 out이니까 새겨서 out, 바깥으로 끄집어낸다라는 거야. 그래서 잘라내다, 파내다. 새겨서 파내는 거예요. 파내는 거, 파. 그러니까 원주민들은 파내지 않습니다. 뭐를? Inside of the tree. 나무 안쪽을 파내지 않는데요. 헉, 파내지 않고 구멍이 생긴다는 거야. 그쵸? 파내지 않아요. Instead, 대신에 they'll look for. 자, look for는 뭐뭇을 찾다라는 뜻이야. 뭐뭇을 찾다.
대신에 그들은 찾습니다. 뭘? 나무를. 어떤 나무? Termites have eaten through. 자, termite 밑에 나와 있죠? 흰개미라고. 흰개미들이 먹는. 자, have pp 이거 현재 완료의 have 플러스 pp. 자, 지금까지 먹은 거야. 과거부터 지금까지 먹은. Through 몸을 통하여. 그러니까는 termite 흰개미들이 관통해서 먹은 그런 나무를 찾는다라는 거. 이거 선행사에서 trees가 선행사. 자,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대신에 그들은 나무를 찾아요. 어떤 나무? 흰개미들이 관통해서 먹은 그런 나무를 찾는데. 그러니까 흰개미들이 다 관통을 해줬으니까 굳이 carve out을 안 하는 거지. 파내지 않는 거겠죠. 자, didgeridoos were traditionally for special ceremonies. 자, didgeridoo는 뭐였다? 전통적으로 특별한 예식을 위해서 있었습니다. 전통적으로 특별한 예식을 위해서 있었어요. Now, 자, 지금 현재는 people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은 use, 사용해요. Modern didgeridoos in beatboxing, dance music, and meditation music. 현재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은 현대식, modern 하면 현대지, 현대. 현대식 didgeridoo를 사용합니다. In 뭐 하는? 비트박스. 비트박스를 하고 또 dance music, 댄스 음악과 and 명상 음악, meditation, 명상 음악 하는데 현대식 didgeridoo를 사용합니다. 라는 뜻이야. 자, 컴마 컴마 보여요? 자, A, B, and C. 자, 영어는 A, B, C를 나열을 할 때 A, B, and C 이런 식으로 배열합니다. 만약에 4개라면 A, B, C, and D 이런 식으로 나열을 합니다. 그냥 뭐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1번 보겠습니다. 글의 제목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The History of a Wind Instrument, 관악기의 역사 아니죠. Interesting Music of Native Australian. 자, 호주 원주민의 흥미로운 음악 이것도 아니고. 자, Wooden Instrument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 있는 나무, 그거 뭐야? 관악기, 나무로 된 악기 아니죠. 아, 목재 악기죠. 자, 아니죠. Let's learn how to play the didgeridoo. Didgeridoo 연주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아니죠. 자, didgeridoo 땡땡하고 didgeridoo에서 설명하고 있는 거야. An instrument with a long history. 자, 긴 역사를 갖고 있는 악기 곧 didgeridoo. 자, didgeridoo에 대해서 설명한 거죠. 답은 5번이에요. 자, 글을 2번. 글을 읽고 didgeridoo에 대해 관해서 답할 수 없는 것. 누가 처음 연주했죠? 그 호주 원주민이라 얘기했고 역사는 얼마 됐나요? 4만 년 됐다 했어요. 이름은 어디서 유래했나요? 자, didgeridoo가 어디서 이름이 유래했는지 나오지 않아서 답은 3번이에요.
자, 4번. 글의 내용과 일치하면 T, 그렇지 않으면 F. 자, 1번. 디저리두는 기본 음 외의 음을 낼 수 없다? 이때 있죠. 몇몇 그 players들은 좀 기본음을 몇 개 더 낼 수 있다 했죠. 자, 틀렸어요. 자, 2번. 원주민들은 나무의 속을 파내 디저리두를 만들었다. 아니죠. 흰개미들이 만들었다 했죠. 틀렸고. 4번. 우리말로 답하랍니다. How do you play the didgeridoo? 자, 당신 디저리두를 어떻게 연주합니까? 자, 이거 어디 있죠? 그 vibrating 한다는 거, 그 입술 떠는 거 어디 있죠? 이거 아홉 번째 줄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여기 아홉 번째 줄. The didgeridoo has, 아, 여기 아니고, 여기 아니고 바로 요 앞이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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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죠. 여기. 자, you can play it by vibrating your lips and blowing into it. 요거를 한국말로 번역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입술을 떨면서 vibrating 하면서 입술을 떨며, 자, blowing 불어서, 떨며 불어서 연주할 수 있다. 자, 여기까지 다 됐나요? 자, 강의 듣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